삼백육십오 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티비의 반갑습니다. 준마 팀장입니다.
어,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팀장님 오늘 진짜 좋은 집에 나온 것 같아.
네, 공기도 좋다.
어, 그러니까 나 이렇게 진짜 뻥 뚫리고 이런 집 너무 좋아하거든.
그러니까요.
어, 팀장님 못 보던 잠바가 하나 생겼다?
네. 야, 엄마 따라갔더니 시장에서 하나 사주더라. <laughs>
아, 진짜요? 난 또 내가 맨날 불러서 하나 사신 줄 알았지, 좋아서.
그것도 있어요. 패스.
알겠습니다.
네.
팀장님 간단하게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게 오늘 준마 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당하동에 나와 있어요.
어, 이 동네도 좋아.
오늘 현장은 딱 신도시라서요, 주거지역, 상업지역 이렇게 깔끔하게 나눠져 있는 현장이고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조용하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지닌 숲세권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가 두 동만 먼저 오픈하신 거고 나머지는 더 짓고 계신 거잖아요.
네. 네, 지금 이 현장은요, 열 개 동에 팔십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두 개 동부터 오픈했고요. 순차적으로 앞으로 지어질 예정이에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삼억대 중후반, 실입주금은 생초 기준으로 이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오늘 저희가 촬영할 현장은 쓰리룸입니다. 대형이에요.
대형이면 몇 평인데요? <laughs>
사십이 평형 정도 보시면 되고요. 거기다 한 가지 더 풀옵션입니다.
와, 그냥 옵션을 다 주는 거야?
풀옵션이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왜 이러지?
<laughs> 네.
요새 늙었나? 네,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운정 신도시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저기 보이죠?
어, 바로 아파트 저기 신도시 보여요, 바로.
네, 운동삼아 도보로 가셔도 되고요. 자차 삼 분 내면은 도착할 것 같아요. 초중고 같은 경우에는요, 다 도보권에 있어요. 여기가 학군이 정말 몰려 있습니다. 역을 이용하시게 되면요, 아까 저기 운정역하고요, 금릉역을 이용하셔야 되는데요. 자차 삼 분 내에 위치해 있어요. 운정 신도시 아시죠? 스타필드. 다 아실 거예요, 이제는. 주차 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필로티 구조의 라인만 백 퍼센트지만 여기는 짜투리 공간이 너무 많아서 이백 퍼센트까지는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주차 단속 없어요. 아무데나 대시면 돼요. 집으로 가자고.
추우세요?
아이, 그럼 거기 있어. 아이고야.
아, 팀장님 나도 추워. <laughs>
들어가기 전에 팀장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세대별로 개별 창고가 다 하나씩 주어진다고 해요.
어, 좋다.
전실 공간인데요. 좀 어둡죠?
네, 좀 어두워요.
네, 지금 여기가 구경하는 집이라서 센스를 잠깐 꺼놓으신 것 같아요. 하지만 입주하실 때 키시면 돼요.
팀장님 이런 거는 센스니까 상관없죠.
네가 좀 밝게 좀 해줘, 밝게. 일단 전실 공간 사이즈 작지 않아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키 큰 짝이 기역자로 여섯 칸이나 준비되어 있어요. 밑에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으니 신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짜투리 공간에 벤치를 하나 만들어 드렸는데 이런 공간까지 놓치지 않았네요.
어, 이런 건 진짜 센스 좋다.
네, 앞쪽으로 일괄소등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중문이 또 개폐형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열려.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진짜 센스 좋다.
그쵸? 바로 옆쪽으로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 사이즈가 삼천에 삼천사백이에요.
와, 사이즈 좋다.
이 집의 장점은 또 층고가 높다는 거예요.
오, 팀장님 되게 높아 보여요.
몇이게?
한 이천칠백 정도 돼 보이는데요?
어이구 깜짝아. 딩동댕.
알겠습니다.
층고가 높은 만큼 사이즈도 더 넓어 보이죠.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laughs> 어, 팀장님 거기 또 왜 들어가요, 맨날?
왜 들어가겠어? 이런 공간들이 딱 마련되어 있네요. 시스템 행거 괜찮죠?
어, 방, 첫 번째 방인데도 이런 거 진짜 너무 좋다.
그렇죠? 이런 거 넣어주면은 이용하기 편해요.
아니, 뭐, 문어 가시는 거예요? <laughs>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 공간 사이즈가 삼천사백에 삼천이백이에요.
오, 사이즈 괜찮아.
오, 사이즈 괜찮죠?
네.
기본적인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데 또 안방은 개방감 있게 통창으로 해드렸네.
어, 그러니까 너무 집이 깔끔하고 심플해 보인다.
그쵸?
네.
군더더기가 없죠. 보이시는 것처럼 킹 사이즈예요. 아니 내가 라지 킹이다 라고 하시면 마음대로 놓으셔도 공간이 널널합니다. 앞쪽으로는 우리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화장대까지 마련해드렸네.
오, 드레스룸 따로 화장대 따로 이렇게 해놓은 거 너무 좋다.
그쵸?
네.
의자만 갖고 오시면 돼요.
아, 팀장님, 이게 열어야지 내가 해주죠.
이렇게 분리된 느낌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잠시 문을 닫았고요. 앞쪽으로 쭉 들어오세요. 사이즈 어떠세요?
와, 여기도 사이즈 괜찮다.
웬만한 작은 알파룸 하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옆에 공간도 널널하기 때문에 계절옷뿐만 아니라 데일리 옷까지 충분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환기창 없는 거는 좀 단점이긴 해요.
그러게요.
네, 옆쪽으로 부부 욕실인데요. 사이즈 어떠세요?
와, 사이즈 진짜 괜찮아요.
그쵸? 이게 층고가 높으니까 화장실도 높아 보인다.
그러니까요.
네. 기본적으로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파티션, 도기 제품들 잘 시공되어 있네요. 두 번째 방 가시기 전에 복도도 길고 넓어서 한참 가야 돼. 들어와.
와, 근데 팀장님, 복도가 너무 이쁘다.
네. 그쵸? 다운라이트가 쫙 저 끝까지 돼 있고 안에 간접 조명까지 은은하게 해드렸네요. 두 번째 방 보시러 가실게요. 사이즈가 삼천백에 삼천사백이에요.
와, 여기도 사이즈 괜찮다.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시원시원한 대형 쓰리룸이죠.
어, 그러니까요.
<laughs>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전면창 잘 시공되어 있고요.
아, 팀장님 맨날 문만 보면 이렇게 도망다녀요.
나는 어째 문만 보면 숨고 싶냐. <laughs> 여기도 두 번째 방인데 첫 번째 방은 똑같이 시스템 행거를 마련해 드렸으니 데일리 옷들 충분하게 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는 팀장님 완전히 쌍둥이 방이네.
딩동댕. 바쁘다 오늘도. 메인 욕실 가실게요. 팀장님, 메인 욕실 사이즈 어떠세요?
와, 진짜 좋아요.
어, 진짜 크죠?
네.
이 집은 방들 화장실 사이즈 저희가 말할 필요가 없다.
오, 진짜 팀장님 여기는 나무랄 데가 없다.
그쵸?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파티션 또 흑경으로 또 고급지게 해놨네. 기본적인 도기 제품도 우드톤으로야 은은하게 해놨다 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아니, 소파가 탐나서 한번 누워보려고 하는 게 너무 빡세게 누웠냐?
그러니까요.
아이, 죄송합니다. 거실 공간인데요. 어떠세요? 창가 쪽이 육천삼백입니다.
와, 사이즈 진짜 좋아요, 팀장님.
나 여태까지 본 거실 중에 제일 마음에 드네요.
어, 저도요.
네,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보이시는 것처럼 창문 보세요.
어, 진짜 너무 이뻐요.
야, 이거는 곰팡이부터 시작해서 채광부터 시작해서 환기까지 짱이네요.
어, 그리고 팀장님 뒤에가 완전 산위잖아.
완전 mountain view예요. 위쪽으로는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에 와, 우드톤의 실링팬까지 하나 더해드렸네요.
어, 진짜 포인트 이쁘다.
그쵸. 이쪽으로는 소파 자리인데 사 인용 카우치 소파 넉넉한 거 놓으셔도 여기가 뭐니 <laughs> 엄청나죠?
어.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안마의자 하나 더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안마 의자 놓고 다른 거 더 놔도 돼.
그러니까요.
네, 아트 월 자리는 포세일 타일로 광폭으로 해드렸고요. 여기 칠십오 인치가 뭐니 팔십 인치 이상을 다 넣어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여기는 팀장님 백 인치 놔도 작을 것 같아요.
하나 사죠.
제가요?
<laughs> 바로 주방 공간인데요.
<laughs>
이쪽으로 냉장고 박스 확보되어 있는데요. 층고가 높다 보니 저 끝까지 수납장을 마감 처리해드렸고요. 하나, 둘, 셋, 무상.
어, 그러니까 풀옵션이잖아요.
네, 이 집은 풀옵션이라서 저희가 따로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사이즈 작지 않고요. 보시는 것처럼 식탁이 따로 필요 없겠어요. 왜냐하면 식탁 의자 높이로 해놨기 때문에 의자만 따로 사셔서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 환기창이 있는데 우리 또 여기 환기창을 하나 더 마련해 드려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상부장, 하부장 밑에 공간까지 수납 걱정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후드, 삼 구 하이라이트, 와이드 개수대, 와이드 창까지 다 마련해 드렸네요. 야, 여기 이모님이 왜 있냐?
뭐가 이모님이에요?
이모님, 우리 주부님들한테 제일 필요한 이모님이 여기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옆쪽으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여기 전자레인지까지 다 넣어드렸어요. 뒤쪽으로 사이즈 어떠세요?
어, 팀장님 여기도 괜찮아요.
사이즈 괜찮죠?
네.
앞쪽으로 보조주방 하나 만들어 드렸으니 곰국 같은 거 끓이시면 좋고요. 뒤쪽으로 워시타워 딱 마련되어 있죠. 이것까지 다 무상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 이거 다 주시는 거잖아?
아까 맨 풀옵션이라고. 팀장님, 오늘 준마 팀장 집 소개는 또 어떠셨대요?
와, 팀장님 내가 본 집 중에 제일 좋아요.
아이, 그쵸?
어, 진짜 이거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
<laughs> 그죠? 한번 나와서 보시면 진짜 입이 떡 벌어지실 것 같고요. 오늘 준마 팀장 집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삼억대 중후반, 실입주금은 생초 기준입니다. 이천 정도 필요하다고 하시니 참고하시고요. 대단지입니다. 열 개 동에 팔십 세대로 이루어졌는데 지금 순차적으로 분양을 할 예정이고 두 개 동부터 오픈했어요. 오늘 준마 팀장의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같이 동행하셔서 이 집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티비만의 특별한 혜택은 항상 마련되어 있으니 같은 집이라도 혜택 좀 많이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팀장님.
어,
나는 이 집이 진짜 일 등이라고 생각해.
내가 진짜 이 거실은 떼갈 수도 없고 환장하겠다.